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예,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 삼월 마지막 사 주차 업데이트 관련 소식을 안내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 일단 이제 이벤트가 이제 나왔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아홉 시 오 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같이 보시면 뭐 용의 계곡 삼거리 이 주가 시작이 된다 그래서 다양한 몬스터가 나온다 하는데, 이제 아홉 시 오 분부터 여기 오른편의 목록에 있는 몬스터들이 등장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이거 월드보스 몬스터도 나오고 뭐 대, 땅의 대정령, 뭐 블랙티거 이런 애들 나오는 거 보니까 뭐 별 아이템 안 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다 남아도시거나 아데나 남아도시는 분들이 이제 뭐 소환구 제작해가지고 보스 몬스터를 나오게 할 수 있다는데, 이게 보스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면 이제 피닉스 보이죠? 피닉스. 피닉스 있고 마요, 이프리트 얘네들은 뭐 그래 뭐 보스인데, 밑으로 내려, 내려갈수록 가관이에요. 뭐 정의 흑기사 나오고 다크엘프, 사이클롭스, 스파토이가 나온다. 점점점이죠. 네, <laughs> 말도, 말도 잘 안 나오고. 네, 드다 가지고 만드는 거는 조금 더 좋은 애들이 나오는데, 어, 뭐 거의 대부분 보스인데, 뭐 서큐버스나 뭐 데몬, 뭐 저격병 이런 애들은 보스가 아니죠. 그죠? 네, 보스 아니에요. 뭐 이런 애들도 뭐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뭐 사람들 많이 모일 것 같으니까 뭐 용삼지역, 예, 마법 인형 이펙트 출력이 제한되도록 이제 얘기를 했다는데 직접 가봐야겠네. 자, 한번 가보죠 뭐. 음, 정말 마법 인형 안 보이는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뭐야, 어디야? 어, 용삼 가보죠. 어, 진짜 안 보이네. 개꿀띠. 네, 안 보이죠? 음, 이렇게 안 보여요. 자, 그 다음에 뭐 어김없이 또 우리 이제 군터 징표 끝나니까 성장 물약 패키지 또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 것도 굳이 뭐 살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없어 보이는데요. 뭐 그러니까 이제 뭐 변카 갖고 싶거나 하시는 분들은 뭐 사셔도 될 것 같은데 비싸죠. 네, 기본적으로 비싸기도 비싸고, 이번에도 이제 뭐 징표를 팔아다가 이제 컬렉을 박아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솔직히 네, 굳이 안 사도 됩니다. 왜냐면 뭐 기간제 컬렉이니까 네, 전혀 쓰잘데기가 없는 예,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굳이 안 사도 됩니다. 예, 우리가 뭐 한정 제작에 있는 거를 뭐 할 것도 아니고, 이번에 한정 제작 목록 보면은 일단 이제 아까, 이게 아까 말한 그거죠, 그죠? 딸기 케이크처럼 생겼네. 어, 카시오페아의 수정, 소환구? 네, 만드는 건데 일억 아데나가 어딨어. 어, 못 만들어 이거는, 그죠? 음, 마법서. 이거 전부 다 볼까요? 전체적으로? 어, 다시 법서 파는구나, 그지? 음, 블로우 어택도 세 개 지금 이제 리셋, 리셋 됐으니까, 네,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안 살 거니까. 음, 요런 것들 리미티드 커버, 아우 다 사만, 아우 얘, 얘 미쳤나? 만 오천 다이아에 팔아먹고 앉아있죠, 그죠? 그 다음에 전설, 네, 각종 스킬들, 네, 또 이렇게 팔아먹고 앉아있다 이거고, 뭐 장인 마법 주문서도 마찬가지죠. 음, 또 팔아먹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또 뭐냐? 미스터리 <laughs> 변신카드 희귀는 뭐야? 아, 그러니까 이게, 아, 희귀 합성으로 영변 도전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아이템을 하나 만들었네요. 어, 확률은 백 퍼센트네, 백 퍼센트. 이걸로 영변 도전해도 괜찮나 모르겠다. 근데 얘는 다이아 개수 세보니까 육십삼 개, 육십삼 개면은 대충 한 육천 다이아인데, 아, 육천 다이아로 뭐 영변 도전하는 거면 뭐 나쁘진 않네요. 음. 야, 이것도 실화냐 이거. 그때 이 축제를 팔아먹는데 이거를 이천 다이아에 팔아버리네. 어? 이거 만들지 말라는 거지. 거래소가 천 개인데 이거 올라간 것 같은데 가격이 아닌가? 축복부여 주문서. 음, 이것도 뭐 구백 다이아 정도에, 예, 팔고 있는 뭐 그런 모습이네요. 자, 기타도 볼까요? 아, 이거 뭐 똑같네요. 그죠? 예, 전비, 영비, 예, 퓨어 엘릭서, 예, 만들어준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여간 뭐 좀 쓰잘데기 없이 우리는 안 써도 되는, 네, 패키지 관련된 얘기도 같이 한번 나눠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비법서가 다 삭제됐죠? 네, 비법서 때문에 이제 아데나가 더럽게 안 모였었는데, 뭐 어쨌든, 네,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야만인의 숲지대 대정령 개체수가 증가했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구경이나 한번 가봅시다, 이거. 대정령. 이거 어디 있다는 거야? 매크로 잡으려고 이거 만든 거 아닌가? 개체수가 어디 증가했지? 역시 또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죠? 음, 안 보여. 야, 근데 진짜 매크로 왜 이렇게 많아? 뒤져, 그냥 뒤져. 네, 두 사람 못 잡죠, 그죠? 음, 못 잡. 아, 중요한 거 얘기 하나 안 했네. 이번에 이제 불요정 분들 정말 희소식이 생겼어요. 네. Elemental Fire라는 근거리 데미지 확률적으로 올려주는 스킬이 드디어 나왔답니다. 자, 어떤 이페, 어떤 모습인지 간단하게 보실게요. 네, 요 내용이죠, 그죠? 불요정. 야, 드디어 이제 불요정을 조금 살려주는 건지 뭔지. 근데 근거리 데미지가 확률적으로 올라간다는 건 뭐냐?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뭐 일 점 오 배 데미지 준다 뭐 이런 거 아닐까요? 그죠? 음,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네, 일단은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라스타바드 역사서 제작 이벤트 연장. 아, 이게 돈지랄 많이 했나 보네, 사람들이. 연장하는 거 보니까. 신화무기 너도 좀 만들어봐라 뭐 이런 것 같아요. 음, 댓글 볼까요? 뭐 개소리냐. 댓글 달게 만드네. 못 좋고. <laughs> 예, 진짜, 어, 열심히, 음, 네, 욕들 많이 하고 계시네요. 네, 훌륭합니다, 다들. 네, <laughs> 이렇게, 네, 촬영해봤는데요. 일단 이제, 네, 업데이트 설명도 업데이트 설명인데, 이번에는 뭐, 솔직히 설명할 내용이, 네, 별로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이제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또, 어, 영상 봐주시는 분들과 구독해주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제가, 어, 삼월 십구일 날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고, 이제 오늘이 이제 삼월 이십칠일인데, 예, 일주일 정도 만에 수익 창출이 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다 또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더 열심히 노력하는 채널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채널 운영하면서 이제, 어, 지향하는, 그러니까 이제 가고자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안 듣고 싶으시면 끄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말씀을 드리면 일단 좀 어그로는, 네, 최대한 안 끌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들, 좋아해주시는 분들 얘기 이렇게 들어보면 뭐 직접 가서 하는 게 뭐 좋다라든지 뭐 목소리 좋다라고 조-, 뭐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영상 컨텐츠가 참신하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정말 많은 감사한 얘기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용기 얻고 항상 힘내서 열심히 촬영도 하고 올려도 보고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뭐 엄청 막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하니까 참 그 너무나 좀 영광스럽고 감사하고 이런 마음들만 계속 이렇게 드네요. 예. 그러니까 항상 또 채널 좋아해 주시고 댓글 늘 달아주시는 분들, 한, 모든 분들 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더 열심히 예, 채널 운영하는 예, 렌이 될 수 있도록 예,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 만나 뵐게요, 여러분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들. 네, 안녕히 계세요.